네, 안녕하세요. 도도예요. 오늘은 뭘 만들까 하면 뭘까요? 네, 오늘은 바로 딱 봐도 아시겠죠? 모릅니까? 준비물 먼저 뭘 만드냐 하면 그거 만들어요. 함정, 상자 함정. 준비물 두 상자, 그리고 당연히 TNT. 다음에는 여기 다이아블록 해볼까요? 네. 그리고 여기에 다이아몬드 블럭을 넣어줍니다. 어? 네. 네, 먼저 이렇게 파줍니다. 네, 지금 물소리 들리죠? 우리 동생이 들어왔어요.
잠깐만.
이렇게 해주시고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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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TNT를 설치해주고요. TNT가 뭔지는 아시죠? 살았다, 살았다. 네, 이렇게 해주시고 다이아몬드 블럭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. 네, 완성. 소바로 바꿔서 해놓을게요. 네, 소바로 바꿔서 여기 들어왔다.
수바로 바꿨죠. 예. 응, 웬 상자지? 열어봐야지. 오, 다이아블록. 이렇게 해서 죽지요. <laughs> 어떠셨나요? 이 함정? 좋으셨으면 구독 버튼을 꾹 눌러주세요. 그러면 저는.